총을 들고 와서 모두 엎드려! 그리고 너 돈 담아 빨리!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미쿡 도둑놈입니다. 오늘은 제 경험담과 좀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같은 직업이어도 각각 나라마다 선호도가 다르고 그리고 시스템, 문화가 다릅니다. 저의 첫 직장은 은행원이었고요. 우리나라와 다른 시스템, 문화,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하나 아셔야 할 것이 미국은 은행원, personal banker, 그리고 은행장들의 선호도가 조금 우리나라에 비해서 떨어진다는 건데요. 우리나라 은행에서 일하시는 대부분들이 대졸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입사했던 지점에서는 처음에 대졸이 저밖에 없었습니다. 혹시 제가 일했던 은행이 작은 은행 혹은 인지도가 없는 은행이어서 그렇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다녔던 은행은 미국에서 상업은행으로 top 5, 6 정도 하는 은행이었습니다. 뭐 제가 일했던 지점이 작기는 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제 전공 그리고 경험을 살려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은행이라고 판단을 했고 apply해서 면접을 보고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취업을 하게 됐고 어떻게 전략을 짰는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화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말이 적은 게 그렇게 좋은 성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번은 손님이 없을 때 생각해야 할 것이 있어서 한 10분, 15분 정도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제 직장 동료 두 명이 오늘 어디 아프냐고 기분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미국 은행원은 손님이 없을 때 보통 직장 동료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손님이 있을 때는 손님이랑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은행에서는요, 뭐 어서 오세요, 무엇을 해드릴까요? 아, A 업무요? 띠띠띠띠띠띠 여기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잖아요. 이게 정상이잖아요. 미국 은행에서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A 업무요? 하고 수다가 시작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날씨 좋은데? 무슨 계획 있어? 오늘 하루 어때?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뭐 너의 옷이 이쁘다, 뭐 너의 신발이 좋다, 뭐 너의 모자가 좋다, 뭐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심지어 뒤에 줄이 서 있는데 그런 말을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제가 처음에 손님을 sir 혹은 ma'am 이라고 했더니 한 번은 매니저가 저를 부르더니 이름을 부르는 게 좀 더 친근함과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하면서 이름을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이게 정말인 게 나중에 꾸준히 오는 손님과 친구 같은 관계가 되어서 제가 약간의 개인적인 도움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물론 세일즈를 한 적도 있고요. 아, 생각을 해보니까 궁금하실 수도 있는 게 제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하실 수 있겠네요. 우선 저는 한국에서 20대 중반까지 살다가 미국에 왔고 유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 수업을 대학에서 들었을 정도로 영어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은행에 취업을 했을 때도 말이죠. 제가 항상 영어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의사소통은 언어로만 하는 게 아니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전화 받는 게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왜냐하면 언어로만 의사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영어에 대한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한 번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한테 notarize 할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에 그게 뭔지 몰랐고 발음상 notary라고 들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한테 은행 앞에 notary 하는 데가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Notarize가 뭐냐고요? 공증입니다. 미국에서는 은행에서 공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영어도 완벽하지 않으니 Lottery, 즉 복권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공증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네, 복권 살 수 있는 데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손님이 얼마나 황당했을지 정말 죄송합니다. 뭐 여튼 저는 은행에서 일한 덕분에 정말 많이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체크, 즉 어떤 사람의 개인 수표를 처리할 때입니다. 우선 수표는 민감한 게 저도 몇 번 사기 같은 수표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물론 시스템적으로 그전 데이터나 수표를 확인하는 프로그램으로 잡아냅니다. 이게 꽤 스트레스인 게 대놓고 이 수표는 가짜입니다 라고 말하기도 힘들다는 거죠. 한 번은 신용적으로 낮은 분들이 와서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판단하기가 힘들어서 상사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제가 맞다면서 현금화 시켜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손님이 굉장히 위협적으로 나와서 결국 직장 상사가 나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 직장 상사가 왜 그 영화 보면 그 테이블 밑에 그 빨간 버튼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손을 대고 계속 그 손님한테 여기를 떠나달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그 손님은 거기를 떠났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기억에 남는 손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한 달에 한두 번 오는 백인 스님이 있었는데요. 저는 어떤 사람을 보면 빛이 보인다고 하는 걸 그때 느꼈습니다. 빛이 보이는 걸 넘어서서 이 사람은 천사가 아닐까? 말을 해봐도 너무 선하고 단 하나의 악함을 느낄 수가 없었는데요. 그 스님이 오고 가면 그날 계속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이런 손님들만 있는 건 당연히 아니죠. 씻지 않고 와서 엄청나게 냄새가 나는 손님, 저보고 왜 중국어를 못하냐고 화를 내는 중국인 손님, 영어를 하지 못하는 손님 등 정말 다양한 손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은행은 좀 바쁜 편이어서 한 번은 200명 이상의 손님을 받은 적이 있었고, 아무리 많은 손님 중에 99%의 손님이 친절하더라도 단 한 명의 진상 손님을 상대하고 난 이후에는 정말 멘탈을 잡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은행 강도의 위험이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심심치 않게 은행 강도의 기사를 볼 수 있으니까 말이죠. 당연히 교육 때 강도를 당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육을 받습니다. 제가 다니던 은행 지점에서 강도를 당한 적이 있냐고요? 네, 놀랍게도 있습니다. 다행히 제가 일할 때는 아니었지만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은행 강도는 총을 들고 와서 모두 엎드려! 그리고 너 돈 담아 빨리! 이런 강도를 생각하시죠? 제가 교육을 받을 때 강도의 유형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었는데 가장 많은 강도의 유형은 종이에다가 나는 강도고 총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내놓아라 라고 행원한테 건네는 강도라고 합니다. 제 동료도 이런 강도를 당했고 진짜 엄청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은행 매니저가 저를 교육을 할 때 만약 강도를 당하면 무조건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돈도 다 주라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은행도 보험이 되어 있으니 괜찮다고 합니다. 그 강도 어떻게 됐냐고요? FBI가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뭐 미국 은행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도 많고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요. 뭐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저도 총 갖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하면 지금 쏘러 갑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